최근 1개월 기준으로 씨게이트의 투자 판단을 움직인 업데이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11월 17일에 회사가 12월 1일과 12월 9일 투자자 행사 참여를 공지하면서 데이터 센터와 인공지능 저장 수요를 핵심 메시지로 다시 전면에 올렸습니다. 둘째, 12월 1일 UBS 글로벌 테크놀로지와 인공지능 콘퍼런스, 12월 9일 나스닥 53번째 투자자 콘퍼런스에서 경영진이 수요와 가격, 제품 전환에 대한 톤을 시장에 재확인했습니다. 셋째, 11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부채 교환 거래를 진행했고 11월 13일 신용평가사 피치가 outlook을 포지티브로 조정하며 재무 구조 개선을 강조했습니다. 씨게이트의 본질은 고용량 저장 장치에서 단위 비용을 가장 낮게 만드는 기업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그래픽 처리 장치가 주목을 받지만 학습 데이터와 로그, 백업, 데이터 레이크가 함께 커지면서 저장 비용의 중요성이 더 커집니다. 이 구간에서 대용량 하드디스크는 여전히 강한 경제성을 가집니다. 씨게이트는 2025년 7월 15일에 30TB 드라이브 출하 확대를 공식적으로 알렸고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저장 수요의 급증을 핵심 배경으로 제시했습니다. 즉, 인공지능과 클라우드의 확산이 씨게이트의 사이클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격과 믹스가 유지되는지가 투자 포인트입니다. 최근 1개월의 콘퍼런스 메시지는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고용량 수요가 이어지고 제품 전환이 진행 중이라는 자신감입니다. 12월 1일과 12월 9일 발표는 모두 웹캐스트로 공개됐고 회사는 투자자 미팅도 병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기 시장의 관심은 단순 출하량보다도 고마진 구간이 유지되는지에 쏠립니다. 이유는 하드디스크 산업이 수요 둔화나 고객 재고 조정이 시작되면 가격과 마진이 동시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데이터 센터의 용량 전환이 빨라지고 공급이 타이트하면 씨게이트는 가격 방어력과 현금 흐름이 동시에 좋아지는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적의 기준점은 가장 최근 실적 발표인 2025년 10월 28일 2026 회계연도 1분기입니다. 이때 씨게이트는 매출 26억 3천만 달러, 영업 현금 흐름 5억 3,200만 달러, 잉여 현금 흐름 4억 2,700만 달러를 공개했고 매출 총이익률도 높은 수준을 강조했습니다. 배당은 분기주당 0.74달러로 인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1개월의 재무 이슈로는 부채 교환 거래가 더 중요합니다. 씨게이트는 11월 초에 5억 달러 규모 교환 거래를 발표했고 11월 13일 피치는 이 거래 등을 반영해 부채가 45억 달러 수준으로 낮아졌다고 언급하며 outlook을 포지티브로 조정했습니다. 리스크는 크게 4개 축으로 보시면 깔끔합니다. 첫째, 수요 사이클 리스크입니다. 하이퍼스케일러의 설비 투자 속도가 느려지면 출하와 가격이 동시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둘째, 제품 전환 리스크입니다. 고밀도 기술 전환은 성공하면 원가와 경쟁력이 좋아지지만 수율과 품질 안정화가 지연되면 비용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셋째, 고객 집중과 가격 협상력 리스크입니다. 대형 고객 비중이 큰 산업 특성상 계약 조건 변화가 실적에 빠르게 반영될 수 있습니다. 넷째, 경쟁 구도 리스크입니다. 용량 경쟁이 격화되면 업계가 다시 가격 중심 경쟁으로 돌아설 수 있어 씨게이트의 마진 방어력은 매 분기 점검해야 합니다. 향후 3개월에서 6개월 투자 체크포인트는 수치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매출 총이익률이 높은 구간을 유지하는지입니다. 유지되면 주가는 단기 이벤트보다 이익 체력에 반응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잉여 현금 흐름이 배당과 부채 감축을 동시에 감당하는지입니다. 이 흐름이 안정적이면 변동성이 커도 하방 방어가 쉬워집니다. 셋째, 다음 콘퍼런스와 실적 코멘트에서 수요 가시성과 가격에 대한 표현이 약해지는지입니다. 톤이 꺾이면 실적보다 주가가 먼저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고용량 제품 비중이 실제로 늘고 있는지입니다. 기술 뉴스가 아니라 출하 확대와 믹스 개선으로 연결될 때 씨게이트는 재평가의 명분이 가장 강해집니다.